가자.
예.
어, 이 새끼 살아있는데? 응, 끝장.
<clears throat> 일단 약 하나.
어, 피부주머니 떨궜다, 얘. 야, 피부주머니 같은 것도 좀 주워가.
엥? 웬 피부 주머니?
여기 집이잖아. 좀 털어갈 거 없나?
나도 약 한번 빨자.
아, 방수포 왜 자꾸 주는 거야?
왜 약 좀 빨아.
<laughs> 필요 없어, 방수포.
음.
딴 거 줘, 딴 거.
어?
오, 회로판 주웠다.
피부 주머니 어떻게 까냐? 뭐야, 나 피부 주머니가 16개나 있었는데?
그거
개 많네.
어쩐지 바닥에 막 떨어져 있더라. 피부주머니가 안 주워져서. <laughs> 피부주머니 그 우클릭 저거 동합창에 넣으면 될걸 아마?
어, 맞아.
맞아요.
아, 어쩐지 나 건전지가 너무 없더라.
이거
여기서 건전지 나오는구만.
이것도 까진다 이런 거? 이런 것도 까져. 그 나무 칸, 나무 이거, 나무 상자 이거. 아, 밧줄 그만 나와.
어,
동선?
아, 밧줄 그만. 필요도 없는 밧줄. 어, 천이다.
오케이. 안 좋아.
오, 구리선.
나한테, 나한테.
내 화살 내놔 이 거지 같은 놈아.
나는 다 털었다.
내 화살 내놔. 내 화살. 몸뚱이에 박혀가지고 빠지지도 않네 이거.
어, 나도 개 많아.
얼마나 깊이 박힌 거야 이거.
피부주머니 뭐야.
내 화살 내놔 이 도라이 같은.
이제 가자, 슬슬.
샷건 저거 저쪽으로 다시 갈까? 와, 얘 죽은 거 봐 이거.
응?
무릎 꿇고 죽었어.
맛있게 죽었네. 서서 죽었다.
얘 겁나 멋있게 죽었는데?
너 죽었어?
오우 쉣, 왔어. 뭐가 왔어?
어, 또 나야, 씨. 개 같은 거 마, 놀래라, 이.
아, 미안.
아!
으악, 퍽. 와, 반피 한 번에 까졌어 미친.
아, 이런.
다시 약 먹어.
아, 퍽. 나 뒤진다. 오, 살았다.
나도.
휴. 오, 약 먹어야 돼.
빨리 차 타. 애들 더 온다. 빨리 차 타.
약 한 번만 빨고.
타, 타, 타. 일단 타. 일단 타.
야야야야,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수덕아, 수덕아, 수덕아!
바로 달려, 달려. 일단.
빨리 타.
잠깐만.
또가 빨리 타. 나 HP 없어.
됐다. 자,
일단 여기서 멀어져야 돼요. 후.
빠방, 빠방.
일단 템은 다 털었으니까 이제 상관없어.
자동차.
알 거야. 알 거야. 어?
아야.
잠깐만, 이 상태에서 멈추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차랑 그 나무가 교감하고 싶다 그래갖고 한번 부딪혀줬어.
야생에 작은 자동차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무를 바라봤죠.
아기 작은 차 도착. <laughs>
작은 자동차가 나간다. <laughs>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이대로 계속 앞으로 가면 돼.
어, 앞에 있는데? 뭐가 있는데?
알아, 알아. 어, 저기 보라 색깔, 보라 색깔.
샷건 쪽 해변으로 가면 돼. 샷건 바라보고 해변 쪽으로 가면
샷건 바라보고 해변이 어디야?
그대로 쭉
여기야? 여기로 쭉?
달리면 될 듯?
오케이.
어차피 바다 쪽으로 한번 가야 돼.
오케이.
바다 끝쪽에 있어가지고 던전이
접수했어. 아, 접수했어.
바로 즐겨자.
아,
어.
들어가기 전 저기 동굴 들어가기 전에 약 좀 먹고 가야겠다.
약 좀 그만 빨아.
약이랑 저거. 야, 그럼 뒤질 것 같은데 어떡해.
우리 멸성씨는 말이야 약쟁이여서 그래. 멸성 삐삐 약간 나약한 소리 하지 마라.
야, 그런 걸로 치면 현대인들 커피 마시는 게 더 위험해.
나 커피 마시고 있는데.
커피는 몸에 좋을 것 같냐? 맨날 들이키는데.
커피 몸에 좋다는데.
<laughs> 어때?
어, 뭐.
길을 개척하는 사람.
난 좋아.
어.
언덕에서 떨어져 불어.
다잉라이트 DLC 할 때는 그냥 막 떨어지면 뭐?
왜? 죽어?
거리더니만. 아니, 난 좋아했는데 저기 수덕이가 싫었어.
쟨 누구야? 난 모르는데.
<laughs>
나 다이나이트를 안 했어.
다잉라이트 DLC 뭔 소리야 했잖아.
난 안 했어.
에헤이, 그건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내 영상에서 네 목소리가 살아 숨쉰다고.
그거는 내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야야야야, 바다 쪽이어야 되잖아 그건.
편집이야.
잠깐만 줘봐.
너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이제?
맵 좀 보자 일단.
앱을 봐야 되는데.
저쪽이다 저쪽.
파스타. 그쪽이야? 오케이.
가자.
잠깐만, 근데 여기 길이 없는데?
슈, 슈. 아, 기다려봐.
여기 잠깐, 여기 아니야.
내가,
여기로 가면 큰일 난다. 미친.
여기 아니라는데?
아니, 거기라며.
여기 졸라 깊다. 여기 몰라 깊다. 야, 여기 몰라 깊어.
여기 반대야?
몰라 깊어. 씨, 길 쪽으로 가자.
그 여기 반대라고?
아니, 여기 가려고 했는데 길이 아니 더럽게 깊어가지고 돌아서 가야겠다.
아, 길이 거기가 아니야? 오케이.
저쪽으로, 육지 쪽으로.
돌아서 갈게.
근데 나 데리고 가야 되지 않냐?
<laughs>
이런, 야, 기다려봐.
탔어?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난 준비됐다.
이게 움직이면 안 타진단 말이야.
난 준비됐다. 난 준비됐다.
<laughs> 준비됐다.
난 준비됐다.
<laughs>
그 선생님 어딨더라?
<laughs>
야, 가만히 있어보라고.
탔어?
됐다, 탔어.
아니, 자꾸 뒤로 밀려서 그래. 자동차가 자꾸 뒤로 밀리잖아.
움직이면 안 타진단 말이야.
아니, 자동차가 자꾸 뒤로 밀려갖고 그랬어.
난 준비됐다.
제가 기준에서 좌회전 좀 꺾으면 될걸? 길 따라서?
어, 그럴라고. 아니, 이제 해변가 쪽으로 나가면 된다 해서 여기 위에 갖고 내리 꽂았더니
길이 있을 줄 알았지.
<laughs> 다시 올라가야 된다 그래.
여기 한번 자야 되지 않을까?
그게 무슨 소리니?
좌회전하면 돼, 좌회전하면.
나 졸려.
우리 잠 안 자? 잠 안 자?
야?
야, 그냥 자연강장제 빨어.
응.
여기
그래, 우리 몬스터, 어? 몬스터 빨아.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겨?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몬스터 학생 같은 애들이 먹어도 되냐? 블루 아카이브에 막 그런 거 나오던데.
어.
먹어도 되죠?
팔잖아.
안 되지 않냐? 애들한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편의점에서. 먹어도는 돼. 감당은
먹으면 돼.
잠깐 멈춰볼래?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
어허.
도 모르니까 길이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내가 바라보는 방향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기다려봐.
저쪽.
기다려봐.
오씨, 추워. 얼어 죽을라 그러네.
좋아. 나 죽어.
여기?
그쪽 방향으로 좀 봐볼래? 잠깐. <laughs> 나 데리고.
<laughs>
야, 밤 되니까 지금 나 얼어붙는다, 야.
나도 지금 얼어붙어. 아파.
나도.
난 전속력으로 발등, 우와, 잠깐, 우와, 이렇게 밟아달라는 게 아니었다.
전속력으로 밟았어.
와우.
<laughs> 여기가 어디야? <laughs>
야, 여기 어디야?
야, 이게 느끼는 건데 나 의외로 멀미가 좀 심할지도.
야, 뒤에 있으면 멀미 더해, 지금. 귀 밑에 붙이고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어디야?
우리 가오 하자.
어디로 온 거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디로 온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어딘지 모르겠.
너 기존에서 우회전, 너 아니야, 아니야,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야?
우회전해서 일단 가볼래? 한번 앞쪽으로. 갈 수 있겠니?
앞은 바다인데?
여기 왜 바다야?
야, 아까 거기 다시 왔잖아.
아까 거기야?
그래도 길이 있네, 그래도.
여기였나? 안 보여.
이쪽으로 가도 되나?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깜깜해.
야, 고급스러운 게임이어서 그런지 아무것도 안 보여. 씨부랄 거.
<laughs> 매우 깜깜해.
아, 얼어붙으면 스태미나도 저거 조금씩 줄어드는구나, 거리가.
어디요? 빠방, 빠방.
근데 나 막상 생각해보니까 욕하면 안 되는 거지.
아야. 여기서 욕 제일 많이 한, 아니, 제일 먼저 한 사람이 우리가 아니긴 해.
맞긴 해.
우리 욕 아직 안 했어.
나 욕은 했긴 했어.
아, 나만 안 했어?
음흠.
근데 왜 H 저기 아래에 있어? 우리 안 타고 왔어?
<laughs> 그러네? 근데 저
왜 안 타고 있어?
사람 어디 갔어?
몰라. 정신 차리니까 여기네. 아우씨, 몸뚱이 얼어붙기 전에 횃불 좀 피우고 와야지.
어? 뭔데?
야, 우리 여기 내려서 횃불 좀 피우자.
그럴까?
H
잠깐만.
<laughs> 아니, 딱 이제 회전해갖고 보는데 H가 바닥에 보여.
붙여서.
보이면 안 될 게 보여.
아니, 왜 이걸 이렇게 해?
약 하나 먹고
우리 따뜻해지자.
아따따카이. <laughs>
아, 따뜻해졌어.
횃불 하나 들고 와야지. 그럼 좀 낫겠지.
나 배고파.
밥 먹어.
좀 맛있다.
어, 어, 빠방, 빠방, 빠방.
응? 왜?
뭐 횃불이 괜찮구만 이거.
야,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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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 오호.
난 나 혼자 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 이거?
차가 불에 닿을 뻔했어.
괜찮아, 안 터져.
<clears throat> 우리 여기 텐트 칠까?
나 혼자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기도 하고.
그럴까? 우리 이제 텐트 칠까?
여기다 텐트 쳐도 내가 없어서 못 자.
<laughs>
미안하지만 너희들 없어.
괜찮아, 내 텐트는 잘 수 있어.
아니야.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서 못 자.
<laughs>
어우, 횃불 좋네 이거.
그런 말이 있어. 실패한 드립은 어쩔 수 없댔어.
빨리 와.
아, 나 이미 거의 동굴로 가고 있는데 그냥?
어?
아, 진짜 우리 따라가자.
그럴까? 아니, 저 H 아저씨 혼자 간다니까.
그러니까
맨날 같이 가야 한다고.
거롬락하는 느낌이고.
우리한테 뭐라 해놓고서는 맨날 혼자 가고.
그래, 지지 아저씨. <laughs>
쭝얼쭝얼쭝얼. 뭐라 뭐라 뭐라. 이런 이런 이런.
자, 출동.
근데 내 쪽으로 함부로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길 저기 바닷가 쪽이라서 바로 자동차 저 새끼가 이거 잘못해서 오면.
에헤이, 괜찮아. 내 자동차 아니야?
야, 그거 한 대밖에 안 남았어. 집에 갈 때 어떻게 가려고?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아프다 엄마
<laughs>
집에 갈 때 어떻게 할 건데?
오늘 전에도 걸어가긴 했는데.
그러니까 입구고.
저번에도 걸어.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혼자 가는 게 더 빠르구만.
아니, 저 아저씨 또 혼자 간다니까.
아, 야, 우리 골로 떨어진다. 여기 어디야? <laughs>
배고프다. 비상식량 하나 뜯어먹어야지.
저 아저씨 내가 없던 멀미도 생기겠어.
붕붕붕.
인벤토리에 비상식량이 많아서 다행이구만. 네, 이쪽으로 쭉이구만.
<laughs> 야, 여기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얘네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타 돼.
가도 돼?
응.
네, 가자.
거롬다크가 딱 이런 느낌인데.
어, 오케이.
나 지쳤대.
나도 지쳤대.
나 곧 가나봐.
곶감?
곶감 그건 맛있지.
맛없지. 달달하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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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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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슈슉, 슉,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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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네, 여기로 쭉 직진하면 되겠구만 이제.
호이, 차! 내려서 올리자.
어? 잠깐.
오케이. 멈춰!
저거 왜 저기 있어?
아. <clears throat>
자연관 준비 하나 빨자.
오케이. 다시 타.
예. 근데 진짜 한번 자야 될 것 같은데?
붕,
이제 진짜 졸려.
붕, 붕, 붕. 우리 또 올려야 될 것 같아.
머릿속 뭐가
<laughs>
나 싶어.
그래서 야야야야야야야!
어, 야, 야, 저, 뭐야?
<laughs> 야!
어.
야!
잠깐만.
야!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까지 밀어? 어디까지 미냐고!
아니, <laughs>
<laughs> 아, 진짜 어디까지 미는 거야?
나도 당황했어.
근데 문제가 생겼어.
응? 이거 배터리가 없는데?
이거 차 안 움직여.
오졌네. 여기 갔구만.
<laughs> 아니.
갔네, 갔어.
배터리가 없어. <laughs>
아, 배터리 지금 밤이라서 충전이 안 되나 보다.
빨리 다시 타봐.
네.
태양열 배터리라 저건데 저거.
우리 여기 버리고 가야 돼, 이 차?
어.
들어갔다가 이제 다시 나와서 또 다시 이쪽으로 와야지.
야야야, 누구 왔어? 아! 아!
난 동굴에 들어간다.
아!
여기 근처구만.
어디 갔어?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아, 나 죽었어!
어. <laughs>
살려줘!
모르겠네.
<clears throat> 날 버리고 갔어!
또 어디야?
역시 여기 네 마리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살리고 튀어 그냥. 여기. 아,
달려볼까요? 아, 이런 씨. 아.
너 죽겠구만.
설마 너가 죽었니?
아니, 도망가자.
아! 살려줘! 나 위험해! 나 스태미나가 없어.
들어와, 여기야.
어이, 죽였어.
이건 또 뭐야? 어?
기다려봐. 나 약 좀 빨고.
지가 이미 발견되었습니까? 이건 또 뭐야?
이거 먹고,
아, 설마 또 내가 잘못 찾아온 거 아니겠지?
약을 빨고.
에바 아니기를.
목마르니까 자양강장제도 하나 조져주고,
다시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밥도 하나 먹어주고. 다 거의 다 했어.
사족보행 새끼가 진짜.
아, 한 캔으로 안 되네. 두 캔 마셔 그럼.
어디야?
됐어.
응? 가자.
봉봉봉.
이게 아닌데?
아주 작은 숏다리.
이거 말고 딴 거로. 들었어. 여기가 아니라면 해변 동굴 싹 다 뒤져야 된다.
아주 다리가 간다.
어? 공기 탱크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에이요.
오, 탄약 주웠어. 대박. 감사합니다, 아저씨.
다시 왜 자꾸 거기 있어?
좋은 유품을 남겨주셨네. 아니 잠깐만, 이거 동굴에서 춥고 젖은 상태가 되는. 어우 씨. 미친 거야.
아, 지쳤어요, 땡벌.
땡벌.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천이랑 저거.
<laughs>
어떻게 만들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수제천, 수제본도 저거.
예예.
잠깐만, 이거 설마 못 뜨니 여기서? What the fuck?
Oh yeah.
내가 자연광전제가 없어가지고 진짜
오졌네 이거.
구독.
응?
일로 와봐.
네.
얼어 죽을라 그래.
뒤돌아.
잠깐 멈춰.
뒤돌았어.
아씨, 여기서 불 피워야 되겠네 하더니.
자.
추워.
이
갱쟁제 줬어. 갱쟁제.
와, 동굴이라서 그런가 냉기가 냉기 줄어드는 속도가 미쳤어, 미친.
훌륭한 대체를 나에게 제이자 난 너가 좋다.
어이.
잠깐, 이거 횃불 어떻게 만들더라?
어이, 자가노바.
설마 못 만들게 막았니? 아니지?
어이, 가사노바.
아니 이건 또 뭐야?
여기 뭐가 있어, 근데? 여긴데? 어디로 간 거야?
뭐야, 너 또 못 찾고 있니 설마?
아, 여긴가?
여기 아래 있는 거 아니야?
야, 여기야. 나 죽을 뻔했어.
여기 점프 있니?
얘네 어디로 간 거야?
동굴 입구.
동굴 입구 들어와.
동굴 입구.
뭐 들어와.
또롱똥똥. 어, 피시다.
그 바닥에 있는 거 템 줍고 들어와.
어, 피시 또 있다. 어, 뭐야? 이거 이 피시는 못 부시는 거야?
들어오면 춥고 젖은 상태라서 그냥 스태미나 써서 그냥 달려야겠다.
위치가 이미 발견되었대. 야, 여기 더 들어가는 데 있네.
이
잠깐만, 이거 앉는 키가 뭐더라? 컨트롤이구나.
어, 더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가는 키네?
거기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나가는 곳이야.
아, 미친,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몰라? 일단 안으로 들어가고 있네. 안 보여.
어, 추워, 미친. 어, 추워.
후라시, 후라시. 난 왜 후라?
아, 있다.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떨어지는 속도가 이거? 아, 빨리 이쪽으로 얼어 죽을라 그래. 캐릭터가 어떻게 하면.
오케이.
그냥 배고파.
밥 좀 줄까?
밥 없어?
생선 맛있다.
아, 생선 있구만.
있네.
야, 이거 냉기 다는 수치가 미쳤다. 다들 냉기 다 회복했어, 그거? 얼어붙은 거?
응, 응.
가자. 최대한 빨리 해먹고 나가자.
출동! 출동!
내가 방금 생각한 건데 이런 추운 날씨에 물속에 입수하면은 우리가 죽지 않을까?
야야, 야야?
이쪽이야, 이쪽. 어, 있네?
저 뭐가 있는데?
뭐가?
아, 옆에도 뭐가
어,
계시네, 누군가?
있는데?
수선생님 꺼내야겠네.
겁내 많아.
안 보여. 기다려봐.
우와, 씨, 가까이까지 왔어. 와, 왔어, 왔어.
잠깐만, 잠깐만.
와,
어,
터진다. 그럼 거리가 죽여버려, 죽여버려. 이런
어, 애들 화났어.
와, 야, 이
어?
뒤져라.
밖에.
와, 몸 얼어붙은 속도 봐, 속도 봐. 힘이나 간차 미친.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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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잠깐만.
아, 퍽, 조져. 아, 총 쏴, 그냥 총 쏴.
아, 기다려봐.
그냥 총을 쏴, 그냥.
어, 어, 어.
조져버려, 조져버려. 야, 그냥 찍어.
이런,
와.
이런.
아! 이제 때려줘.
와! 다시 나한테 나본다. 다시 나.
어, 잡았다, 잡았다.
됐다, 죽었다. 아, 와서 썰어. 하나, 둘, 셋.
지금이니!
지금이야. 와. 냉기 차는 속도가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우리 따뜻한 곳 없어?
얼어 뒤질라 그래, 또, 지금. 아, 얼어 뒤질라 그래, 또.
여기 따뜻한 곳인가?
잠깐만. 야, 불 다시 지펴야겠다.
여긴 따뜻한 곳이 아니야.
내가 불 계속 지펴줄게, 그냥. 와, 실화야, 이거?
아따따카이.
에너지바 먹으면 좀 괜찮으려나?
냉기 다는 속도가 돌았어.
아, 에너지바가 좋네.
어, 잠깐만, 나 목말라. 마실 거 없어?
수통 없냐?
보드카,
수통? 아, 나 수통 비웠다, 쉣.
안 되면 보드카라도 마셔 그냥.
못 마셔.
네? 보드카 마실 수 있어.
어, 이거 수통,
못 마셔.
통에 물 없어?
나 수통 그거 없나 봐. 아, 비었네.
아, 쉣, 오기 전에 좀 채우고 올걸.
통조림 음식. 통조림 음식이랑 그 통조림 까는 거 있지 않았나?
와, 뼈가붙이라도 이러네. 그거 깔 수 있을걸? 그 조합창에 넣으면 아마 깔 수 있을 거야.
그니까 뭐 까는 거 있었는데? 우리 먹었잖아.
먹었어. 무슨 소리야.
까는 거.
캔 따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인벤토리 있어, 아마. 여기 물 안 떠지나, 이거?
나 인벤토리 어느 위치에 있는지 까먹고 있었지.
여기 조합창 근처에 있을 텐데, 아마. 여기 쪼꼬바 밑에 있구만.
아니, 이거 고양이 사료였어.
쪼꼬바 밑에 있네, 쪼꼬바 밑에.
응. 나 목말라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도전인데? 여기 물 안 떠져.
자양강장제 먹었어.
그것도 차오르긴 하지.
어,
냉기 다 회복했니?
응, 응, 응.
들어가자. 아, 후레쉬가 왜 안 비춰지지? 잠깐만. 후레쉬가 왜 안
나 후레쉬 배터리 없나 봐. 저거 안 돼.
왜?
나도.
와, 배터리 없어.
라이터로 카.
조졌다.
나도 배터리 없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생선이 여기 있어?
여기야, 여기.
거기야? 나 후레쉬 좀 비춰줘. 나 손 배터리가 없어.
밝혀줘.
배터리가 없어.
나도 배터리 없어.
저번에 다 썼나 보다.
라이터를 키라고 이 사람들아.
너 건전지 있어?
나 없는데?
너도 없어?
기다려봐.
라이터로 들어야 되나?
잠깐만.
좀 낫다. 라이터 드니까.
가방 대봐.
아, 있어?
한번 봐볼게.
어?
오케이. 몰라, 바본데.
보자.
아, 템 찾았다는 줄.
아, 어디 보자.
와우.
왜? 거기 뭐 많아?
아니, 해골 빠져가지고 거꾸로 묶여있길래. 와우 한번 해줬어.
아, 야, 자.
간단지 있었어?
오, 쉣. 누가 한번 계셔요, 여기.
어? 간단지 있었네. 오케이.
대가리.
아, 이런. 두 대, 세 대.
됐어, 죽여, 지금. 지금이야.
아,
냉기 도는 속도가 개바다, 근데. 조금만 더 얼면 바로 또 횃불 지펴야겠다, 그냥. 횃불이래. 불 지펴.
어! 엄마야! 엄마.
안녕하세요. 지금이야, 대가리 노려!
죽였어, 한 마리 죽였어.
오, 씨, 두 마리 있어, 여기.
뭐야? 야, 내가 몬스터를 나
아, 씨, 스태미나 없어, 또, 그새.
어!
또 다른 놈이 잡았어.
살려줘! 살려줘!
알려줄게.
야, 도망가냐?
뒤졌어. 내가 컷. 제아 것도 컷. 아니, 제아 거래.
어?
내 거를 죽였다고?
다 컷했어? 여기 제아한테 들러붙었던 거 내가 컷했어.
하나 잡았어.
그 소리지?
어?
내 거를 잡았다고 하길래.
오, 수류탄. 오, 수류탄 주웠어 나. 대박. 수선생님.
그 선생님.
여기 아저씨가 수선생님 가지고 계시네.
수류탄이 어딨어?
여기 아저씨 있잖아. 아저씨 여기 누워있구만.
아저씨.
아, 약 더 먹을 수가 없어.
아저씨.
오, 아저씨 배따지.
어?
쉣.
여기에도 길이 있는데?
응. 여기 생각보다 넓어.
라디오 꺼 이씨.
여기 넓어.
그놈의 라디오 진짜.
컴퓨터다!
야, 날 때렸어. <laughs>
아야, 컴퓨터 부셨어.
아니, 내가 옆에 있다가 <laughs> 데미지 맞았어.
<laughs> 오지 말았어야지. 난 컴퓨터만!
어, 아기다.
뭐야 이게?
아가짱.